안녕하십니까. 달토끼의 동서 남북입니다. 춥습니다. 콧물도 질질 나오고요. <laughs> 연초에 뭐 좋은 일들이 많이 있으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올해는 참 많은 좋은 일들이 가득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연초부터 열심히 산에 다니지는 못했습니다만은 일을 마치고 잠깐 짬산행을 왔는데 여기는 대구 인근입니다. 시내에서 그렇게 멀리 떨어지지 않은 곳이고요. 이렇게 뭐 대주도 이렇게 보입니다. 이곳에는 뭐 난이 그렇게 많은 곳이 아니고 산의 일부분만, 아주 일부분만 이렇게 난이 몇 촉 나는 곳인데요. 여기는 뭐 생강건도 저 위쪽으로는 조금씩 있습니다만은 아직까지 난이 그렇게 많은 곳은 아닙니다. 몇 년 전에 간벌을 여기를 했습니다. 하고 나무들이 이렇게 새로 자랐는데 그 간벌을 하면서 난들이 많이 사라졌었습니다. 다시 이제 이렇게 형성이 되고 있고, 저 위쪽으로는 간벌을 하고 거의 한 7년, 8년은 된 것 같습니다. 간벌을 하고 이제 다시 이렇게 잡목들이 자라면서 조건이 다시 갖추어지고 이러면서 다시 크는 곳인데, 자, 여기에 또 오래간만에 왔습니다. 왔는데 제가 이렇게 포일을 한번 벗겨봤습니다. <laughs> 이렇게 대주인데요. 제가 몇 년 전부터 봐오던 건데 작년에는 꽃을 달지 않아서 꽃을 못 봤습니다. 이 녀석은 엽이 굉장히 좋습니다. 상당한 후육질에 약간의 기엽성도 가지고 있습니다. 우글쭈글합니다. 이렇게 보면은 굉장히 두텁고요. 이 잎 가쪽으로 이렇게 진록이 차 있습니다. 뭐 중투라고 할 수는 없고, 약간 이 엽이 상당히 두터우면서도 엽이 좀 깁니다. 길고, 약간 수엽성을 가지고 있는 그런 난인데요. 이렇게 색화인자가 많아서 그런지 이렇게 베베 꼬이는 그런 종류의 난입니다. 그리고 이게 일엽이 아주 멋집니다. 이렇게 오가 있습니다. 이렇게 팍 오가 있고, 단엽처럼 이렇습니다. 이렇게 포일을 제가 이렇게 벗겨봤는데 거의 뭐 두화에 가깝다고 봐야 되겠습니다. 아직까지 피지를 않았고 이제 이 황두화일 가능성이 높은데요. 예, 자연 상태에서 이 정도라면은 화통을 씌운다면은 엄청난 놈이 되지 않을까 <laughs> 싶습니다. 꽃이 굉장히 대륜일 것 같은데 상당합니다. 꽃이 딱 한 대만 달았습니다. 잎이 엽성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작년에도 여기 와가지고 꽃을 못 보고 가는 바람에 올해는 또 꽃을 한번 보겠다고 왔는데 꽃을 한 대만 딱 달았네요. 아, 황두화 라면은 좋겠죠. <laughs> 두화처럼 보입니다. 예. 좋습니다. 일단 꽃이 활짝 피고 난 뒤에 다시 또 영상을 한번 찍어 가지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tarry, starry night, paint your palette blue and gray. Look out on a summer's day with eyes that know the darkness in my soul, shadows on the hills. Sketch the trees and the daffodils, catch the breeze and the winter chills, and colors on the snowy linen land. Now I understand.
2월 28일자에 그 난의 상태를 보셨고요. 지금은 현재 상태의 이 난의 모습입니다. 꽃이 개화한 지 5일째가 되었습니다. 더 이상 주판 부판이 더 바깥쪽으로 벌어지지는 않고요. 현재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두화였으면 더 좋았을 것 같은데 그렇진 않고요. 이 정도의 상태라고 해도 굉장한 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원판의 기화입니다. 봉심이 겹으로 있습니다. 좌측에 두 개, 우측에 두 개. 산채를 해와서 현재 상태에 그냥 이렇게 이러고 있고요. 색감은 살짝 들어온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그런데, 아마도 <clears throat> 내년에 다시 피워본다면 화통체리나 수태라도 감아서 다시 피워본다면은 어떤 예쁜 색을 발하면서 <laughs> 나와줄지 그런 기대감을 갖게 합니다.
몇 년 동안 산에서 봐오면서 꽃이 피지 않아 그 자리에 계속 두고 왔었는데, 거기는 사람들이 뭐 이렇게 많이 다니는 그런 곳이 아니다 보니까 큰 도시와 아주 가까운 곳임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발길이 없는 그런 곳입니다. 그래서 그냥 자연 상태에서 꽃을 보고 꽃이 달리면은 <laughs> 집으로 데려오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계속 봐오던 차에 원래 이렇게 꽃이 피어서 제가 집으로 모셔오게 되었습니다. <laughs> 아, 예쁩니다. 정말 예쁩니다. 원하던 황두화가 아니어서 <laughs> 조금 아쉽긴 합니다만은, 이 정도 꽃이라면은 만족할 만합니다. 이 산책할 때 포이를 벗겨버려서 이렇게 좀 포이가 많이 상했습니다. 그렇지만 뭐 이 녀석이 잘 피워주었습니다. 이렇게 또 예쁜, 더 예쁜 그런 꽃이 내년에 피워주기를 기원하면서 또 1년을 잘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달토끼의 동서 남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